오. 버리고 갈까? Hello, 제 일 년 만에 왔어.
<laughs>
이야기도 hello.
오.
오, 오.
오. 지금은 흑돼지 먹으러 가는 중.
먹으러 가는 중.
여기다가 보면은 타버리거든요.
아, 그래.
이거는 살짝 로스트하게 따라 여기는 딱딱한 게 이거 버리지 말고 이따가 드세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 반찬이 다 맛있어요.
조식 먹으러 가요.
그래서 음료수 갖고 왔어. 주스 먹어.
어.
어?
어.
맞다.
감사합니다. 음. 이렇게 영양제 담아왔어요. 음. 오늘은 노을리 카페를 갔다가 아르떼 뮤지엄에 갈 거예요. 군인 상어.
난 만기 전역 병장인데.
<laughs> 우와. 우와, 바람 엄청 불어.
이게 귀엽냐?
새끼가 아니라 당나귀 아니야, 당나귀?
아니야.
안녕.
엄마인가 봐.
아닌데? 다른 애인 것 같은데? 그냥 종류가 다른 애인 것 같은데?
새끼야.
<laughs> 되게 토실토실하네. <laughs> 아, 여기 따뜻하다.
음. 빵 잼 들어가 있어.
나 빵부터 고르면 안 돼?
빵은 먹지 마.
우리가 코시롱 라떼를 시켰는데 지금 막걸리가 왔어. 막걸리 아니지?
음.
<laughs> 오, 와우.
미숫가루네 진짜.
흔들어서 따라주세요.
컨셉 좋다.
오.
제이는 사약을 쫄라. 뭐야?
어, 완전 고소해.
그냥 미숫가루야?
어, 진짜 맛있어.
와, 사다리가 무너졌어. 어, 위험해서 여기 안 와. 지금 머리가 <laughs> 바람 때문에 이렇게. 우와.
짜장은 짜장면 맛이야.
바람이 어머. 빨리 죽고 싶어. 응?
응?
공장단지에 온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러게.
우와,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우와.
와. 이게 뭐야?
우와.
명성.
우와, 이것 봐. 우와. 우와, 우리 둘이 같이 있어. 삐약이 저기 지나갔어, 오빠. 어.
삐약아.
삐약아. 어잉? 음.
삐약아.
삐약아, 어잉? 건강하게 태어나렴.
삐약아, 엄마 뱃속에서 잘 놀고 있니?
네.
음.
뭐 뿌리려, 이거. 보리야. 어, 나왔어. <laughs>
응. 와. 음.
귀엽네.
근데 사만 원이었어.
하트. 아.
어, 이거 이쁜데.
귀엽지 않아?
무서워. 이거 붙여놓고 싶어?
응, 귀엽지 않니?
집에?
별로야?
응. 너무 비싸.
오빠랑 나랑 취향이 달라.
이런 것도 있고. 헤이.
응? 이거 딱 두 개가 딱 적당한 것 같아.
이제 숙소로 이동합니다.
<laughs> 뭐야, 말투가 바뀌었어. 다시 아까 말투로 해줘.
이제 숙소로 갑니다.
아니, 아까 말투로 해달라고.
<laughs>
<laughs> 이제 쑥 들어갑니다. 이랬잖아. <laughs> 괜히 영상 찍으니까.
아닌데? 이제 숙소로 갑니다. 이랬거든.
우와.
여기서 멈추자.
왜 그래? 우와, 멋있다. 오마카세 먹으러 갑니다.
갑니다.
응. 수비드로 한 닭.
안심이 좀 레어로 나오는데 지금 임산부시면 좀 더 드릴까요?
어, 네, 감사합니다. 완전 친절하시네.
네, 감사합니다.
안심 좀
네. 음, 음, 엄청 부드러워.
맛있어?
양념 짜서 진짜 부드러워.
우와, 나, 와, 가지야?
가지.
나 장어인 줄 알았어.
난 고기인 줄. 난 고기.
우와. 아스파라거스. 이거는 수비드 수란인데 제주도 표고버섯으로 소스를 만든 거래.
엉덩이살이랑 그다음에 닭꼬랑지
아, 이 날개.
날개?
다리살.
다리살입니다. 우와. 풀쇼.
보험닭 짚불구이입니다. 한 번 날면 한 백 미터 정도까지 날아가긴 해요.
아, 진짜요?
네, 닭이.
엄청 많이 나는구나.
그리고 일 년 동안 키워도 일 킬로그램 안 돼요.
아.
아, 원래 이거는 돼지고기 맛이야. 되게 질긴 것보다 쫄깃쫄깃.
와, 닭 샤브샤브는 처음 먹어보네. 완전 클리어. 지금은 오설록 티뮤지엄 가고 있어요. 우와, 다 녹차 밭인 것 같아. 와, 다 녹차 밭. 녹차 맞는 것 같은데?
오설록. 병원, 병원. 하늘 봤잖아.
아, 여기가 이니스프리 체험장인가 봐.
여기?
여기가.
아.
삐약이가 여기 발로 쳤어.
방금?
<laughs> 와, 이 나무 진짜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음. 오. 그 종이컵 좀.
와, 멋있다. 멋있다.
음, 와, 장난 아니야. 역시 산방산.
진짜 멋있어.
응.
와, 오늘 날씨가 다 했다.
응. 그러니까. 엊그제랑 어제는 추웠는데.
응. 오늘은 사 일차예요. 그래서 지금 열 시 반 정도에 나왔는데 이제 밥 먹으러 갔다가 에코랜드를 한번 가보려고요. 임산부가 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잖아요. 그래서 걸어다니면서 산책도 좀 하고 할 예정입니다.
음, 장난 아니다.
어디 앉을까, 오빠?
오, 진짜 예쁘게 나온다.
응.
몰라. 그냥 일반 실외인 것만 알아.
어. 뭐가 있나 보다. 저기 안에. 안녕.
생어야? 우와.
어? 와, 멋있다. 오빠 오리배 타자고? 오빠 아까 오리배 타자 그랬잖아.
우리가 아니야.
오리 아니야? 뭐야?
할게요.
아, 그래? 알았어. <laughs> 백조였구나. <laughs> 아.
이게 삼 미터래. 여기도 돈키호테 맞네. 까마귀가 있어?
응?
까마귀 실물도 있고.
어, 대박.
어.
안녕. 멀리 갔네. 왜? 어, 우리 싫어? 우리 너 신기해 쳐다보고 있는 거야. <laughs>
동백꽃. 이제 바다 보러 가야지.
아, 바다 보러 가자.
快，那么火车将向下一站 Garden Station。下面由中直下行。
안녕. 이거를 일 센티미터를 깔아.
이걸로 다 먹어. 그러지 말고.
왜?
안녕. 그러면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또 있네.
저희는 이제 김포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제 여행 끝났어요. <laughs> 얼굴이 완전 빵이 되네, 빵.
빵이야?
빠지겠지, 나중에? 살?
응.
<laughs> 제발 빠지길.